다섯 개 완판 구매하셨으니까 콜라 서비스.
오예.
야.
오케이 오케이.
아, 도넛 and 커피인데.
아유, 여기 커피를 그 우리가 취급을 안 해요.
아.
카페인이어가지고.
에, 계좌 주세요.
아유, 계좌 적어드릴까? 맞나? 붙여, 붙여드릴 겁니다 아마도. 내가 계좌가 좀 옛, 옛날 계좌라 가지고 오래된 거라서. 아유, 그 이렇게.
안녕히 가세요.
아, 저기 잠깐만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사장님 이거 돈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사장님. 이게 사장님 이게 이게 아니라니까 사장님.
무슨 일이에요?
저기요. 우리 오늘부터 이제 주식회사 딱 설립해가지고
아. 네. 오.
어.
우리도 주 던진 도너츠
아, 그러니까 회
오.
여는 건데, 일단은 문제가 솔직히 깡, 깡친 동네 솔직히 얘기해서
네.
장사가 안 되죠.
솔직히 뭔 장사 할 거냐 솔직히 얘기해서. 그려 안 그려?
그렇네.
그렇죠.
그렇죠.
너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다가오냐?
어이 이 이 정도?
둘 좀 둘 둘이 사야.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음.
네.
예.
오늘부로 이제 우리도 가게를 옮길 거다.
<gasps>
그래서 가게 부지를 좀 알아봐야 돼.
음.
아.
어.
그래서 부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좀 알아보. 아니 계십니까?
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제가 또 바쁘실 텐데.
무슨 일이에요?
아이고 제가 별게 아니고 사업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또 사업하시면은 또 어?
예. 어,
공연님 아니겠습니까? 또 역시 자, 자수성가 고급 도넛.
어, 무슨 사업인데요? 어,
그 근데 그 시기 그 장사해야 되는데 아직 가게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위치를 조금 골라야 되는데 여기 위치를 <laughs> 지를 잘 몰라가지고 혹시라도 그 아시는 쪽이 있을까 해서 가게가 남는 쪽이나 뭐 건물이나 그런 게.
아, 어, 어허, 아, 어. 일단은 하는 거는 문제가 없을 텐데,
예예예 예. 뭔 소린지 알아요.
어, 그쵸. 아마 제가 봤을 때 불법 노점상 취급을 받지 않, 그럼 따라와봐요. 내가 어디 있는지 대충 한 군데 소개시켜 줄게요.
아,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야?
뭐야, 여기. 아니,
아, 사장님 여기는 무엇이단가? 여기 이런 데가 있었나?
여기 이거 써보세요. 이거 괜찮을 거예요. 아마 이게
있는 줄도 몰랐구먼.
예예.
빈 주택일 텐데 혹시 몰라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주인이 없는 걸로 아는데.
아, 이런 데도 처음 보네 또. 아니,
어허.
야, 나 여기 참 건물. 감사합니다.
아니, 아유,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맞네.
감사합니다.
야, 자몽 일로 오라 그래라.
좋아 얘들아, 우리의 새로운 가게다.
우리의 새로운 터전이군요.
드디어.
내가, 내가 딱 설명해 줄게. 어떻게 되는 건지 따라와.
예.
예.
잘 들어. 이제 여기가 이제 우리 본점이야.
아, 여기가요?
음. 일 호점.
음, 본... 여기가 이제 계산대.
어,
이제 메뉴 이제 주문 받고 하는 계산대란 말이지.
음.
예.
이제 여기가 손님들 이제 앉아가지고 딱 받아보면서 딱 식사하시면서.
음. 그지, 그지.
그리고 이제 여기 음료수는 이제 직원용.
아,
직원용.
음, 직원용.
직원용이에요, 이건. 와,
뒤에 아이스박스도 직원용.
음, 그렇구만.
소파도 여기 직원용.
어, 좋아, 좋아.
와,
뭘까?
뭘까요?
뭔 일일까?
뭐지?
무슨 일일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잠깐 바람 좀 쐬느라 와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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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혹시 뭐, 혹시 뭐 경찰이세요 혹시?
네. 예, 누가 봐도 경찰이죠.
어, 아예 그 차에 사이렌이 없어가지고.
아.
암행차예요, 암행차.
암행수사.
아, 그렇구나.
어.
혹시 여기 가게 이거 건물 혹시 주인 누군지 아세요?
네. 어, 전 잘 모르겠네요.
어.
제가 주인이에요 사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 이거
<laughs>
하하, 우리 건물이었지.
가게예요?
가, 가,
여기 오석진 씨 아니면 하현수 씨 거예요.
아, 그래요?
뭐야, 거짓말이에요?
음. 야, 안되겠다 얘들아. 우리 이 가게도 못
음.
야,
써먹겠다.
그러게요.
우리 그냥 돌아가자. 샌드위치 가게로.
예.
사장님, 근데 이거 사신 거 아니었어요?
받은 거였는데 받은 게 아니었네.
음.
아, 받은 게 받은 게 아니었어요? <laughs>
맞아.
임자가 따로 있었구먼.
결국 여기로 돌아왔네요. 돌고 돌아서.
아, 결국 교황으로 안 열리네.
그러게. 주차해. 얘는 진짜 레전드야 레전드. 볼 때마다.
<laughs> 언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아, 돌아왔군요, 여기로.
그러게.
우리 동네구만. 여기서 한때 그 형님이 전설을 만드셨다고 들었습니다.
그것도 다 왕년의 얘기야 이 새끼야.
음.
이게 다 지나간 얘기야.
어쩌다가 망하셨었죠?
안 망했어.
이제 다시 새로운 전설을 써가야죠.
내가 접은 거야 임마.
아, 그래요?
<gasps> 망, 망했었어요?
갑자기 가게 내놓으시길, 아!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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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참치, 참치, 고추 참치. 어, 아니, 우린 도너츠야.
도넛, 도넛, 고급 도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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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도넛,
도넛, 고급 도넛, 수제 도넛, 고급 도넛.
수제 도넛. 아, 그래요?
수제면서 고급인 거지.
음.
어.
수제 도넛, 고급 도넛.
차 지나간다.
<clears throat> 아, 안녕하십니까.
고급 도넛 팔아요.
도나스 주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어떻게 알고 오셨대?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그 경찰분들은 제가 서비스로 한 개 드리거든요, 그냥.
그 계좌 주세요.
몇 개 드릴까? 한 개당 오만 원인데.
어, 열 개.
예, 아니, 인당 다섯 개밖에 안 팔아. 이게 물량 제한이 있어가지고.
다, 다섯 개.
한 개는 서비스니까 다섯 개 완판 구매하셨으니까 콜라 서비스.
오 개.
야.
오케이, 오케이.
아, 도나스 and 커피인데.
아유, 여기 커피를 그 우리가 취급을 안 해요.
아,
카페인이어가지고.
에, 계좌 주세요.
아유, 계좌 적어드릴까? 맞나? 붙여, 붙여드릴 겁니다, 아마도. 내가 계좌가 좀 옛, 옛날 계좌라 가지고 오래된 거라서. 아유, 그 이렇게.
안녕히 가세요.
아, 저기 잠깐만요, 사장님. 사장님, 이거, 사장님, 이거 돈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사장님, 이게. 사장님, 이게, 이게 아니라니까, 사장님.
무슨 일이에요?
저기요.
어, 얼마 받, 받으셨어요?
십억을 받았어.
얼마 받으신 거요? 예?
예?
에? 에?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십억을 받았어.
에?
예? 케베야!
에?
우리 부자야.
십억, 십억을 받았습니다.
십억을 받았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현실에서 볼줄 나도 몰랐어. 십억이 내, 아니, 갑자기.
에?
어이씨, 뭐지 이거?
장사 접을까요, 형?
아니, 뭐 적긴 뭘 접어, 임마. 우리 하던 건 해야지 그래도.
<laughs> 몇, 몇이시냐, 십억이면?
일단, 일단, 손님 오시는 건 봐야지, 케베야.
야, 얘들아, 일단은 그러면은
예, 형님.
예.
일단 모여봐, 앞으로. 집합.
오케이.
오케이.
그 일단은 우리 손님이 오면은 또 당황하니까 맨날 특히 킬베가.
예.
예.
일단 우리 한번 뭐랄까 시뮬레이션 해볼까? 시뮬레이션.
어,
오케이.
그러면 킬베가 손님 역할을 하고
시뮬레이션이요?
예.
네.
자민이가 절로 가있자. 자자, 우리가 만약 광고를 했어.
음.
손님이 딱 왔어. 손님 딱, 손님 입장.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여기가 그 도넛 가게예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도넛 가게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그거는 드셔보셔야 아시지 않을까요 싶은데.
그래요? 하나만 그 공짜로 좀 먹어보면 안 돼요?
여기 그 모형이 있긴 한데 모형 좀 드셔보실래요? 모형 좀 그러면은.
모형으로 맛이 안 나지 않나?
아유, 근데 이게 또 민주주의 사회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비용을 지불하셔야지 어떡해.
음, 그러면 그 하나만 줘봐요. 하나에 얼마예요?
하나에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아, 그 계좌 좀 불러주실래요?
아, 현금 없으세요?
아, 예.
<laughs> 그 몇 개월 할부, 할부, 할부 끊으실 건가요 혹시?
다, 그 이십사 개월 할부로 해주세요.
이십사 개월 할부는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이자가 천이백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라서
아, 그럼 그래도 그 십이 개월 할부로 해주세요.
어, 그러면 이자, 이자가 보자, 육백 퍼센트인데 괜찮겠어요?
어, 예, 예. 얼마예요, 그러면?
보자, 아, 천오백만 원이요.
너무 안 되죠. <laughs> 하나에 얼만데요, 도넛이?
뭐가 너무해요? 오만 원이요.
육백 퍼센트면.
네, 천백만 원이요.
에? 육백 퍼센트가 육백 배가 된다는 뜻이었어요?
천오백이요. 아무튼간에.
예?
아, 그럼 계산기 돌려보시던가.
아, 그, 안 먹을래요. 돈 다시 드릴게, 이거. 뭐, 뭔 도넛 하나에 천오백만 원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누가 돈 갖다가, 돈 갖다가 시기시기 값을 끊어요, 미친놈아. 야, 너 나와봐, 놀러 와봐.
아, 그럴 수도 있지.
야, 이 새끼야. 너 장난감이야, 지금 나랑?
아, 참. 아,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럴 수 있, 뭘 그럴 수 있어요, 미친놈아.
어? 일 년 용돈 다 모아야지 오만 원인데 어떻게 그럼.
너 그러면 나중에 저기 가가지고 돈 차게서 진짜 저 시켜본다, 내가 한번 진짜.
그래요?
너 방금 니로 그, 말했다, 그, 그, 그래오라고.
<laughs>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시 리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설 상황이 없는데.
다시 손님 다시, 다시 들어와. 손님 입장.
오케이. 안녕하세요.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